네, 오늘은 제가 이제 요괴워치 카드를 할 건데요. 오늘은 요괴워치 카드를 소개할 건데요. 심심하고 요괴워치를 한번 사봤어요. 어, 제가 갑자기 요괴워치를 좋아하게 되었는데요. 아, 좋아하는 건 아니고 재밌고 재미, 재밌어요. 여기 중에서 이 지반냥이 너무 귀여워요. 지반냥이랑 위스퍼가 너무 귀엽더라고요. 그래서 요괴워치만, 요괴워치 아니라 포켓몬스터를 봐요. 어, 요괴워치 카드를 소개할게요. 아, 여기 보시면은 이벨다라고 테르나스인데 여기다 이제 이거 카드를 담고 있어요. 요괴워치 카드. 여기다 이제 모을 거거든요. 요괴워치 카드를 쓸게요. 초코바다냥 냐냐 초코바 먹고 힘낼 거다냥 한 장 드로우하고 여기를 한 장 모으자냥. 이게 카드가 부드럽다, 부드러워요. 꽤 매끈매끈하고. 물에 젖으면 왠지 찢어질 것 같기도 하고 안 찢어질 것 같기도 하고. 뒤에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왠지 이렇게 하면 빨려 들어가는 느낌이 들어요. 요괴워치. 안돼, 못 참겠어. 위험해. 이대로라면 살 것 같아. 상대 요괴 한 장을 trash에 넣는다.
아차무 전투 물기 구십 술법 원 회오리 기술 백이십 어택은 자신의 요괴 일 점이고요. 불가사의족 랭크 이 아차무 있고요. 뽕쟁이 전투 박치기 백이십 술법 원 빙결술 백오십 삼 점이고요. 불, 불쾌족 랭크 C예요. 무사맴 전투 백이 구십 술법 원 회오리 기술 백이십 어택은 자신에게 일 점. 프리티족 랭크 이 무사맴 고불떡 불가사의족 랭크 D 이 점이고요. 전투 쿡쿡 찌르기 백 빙결술. 아, 그리고 아까 전 뽕쟁이 반짝여요. 술법 빙결술 백사십 제습기 불가사의족 랭크 D. 쏘다비 사 점 불쾌족 랭크 B 전투 급소치기 백이십 술법 수류술 백팔십 원이고요. 술법이 임명연 불쾌족 랭크 이 일 점 전투 물기 구십 기술 아저씨와 물어뜯기 맥스 백팔십. 이걸 나누자면은 불쾌족, 불쾌족, 얘는 불가사의족, 불쾌족, 홀로카드 느낌, 무승호 프리티족, 아차모 랭크 이, 나머지는 아이템 같은 것들 이렇게 했어요. 파일을 다음에는 파일을 사려고요. 파일을 사야겠어요.
바이바이.